이만 팔천 원짜리 거치대, 십삼만 원짜리 거치대 얼마나 어떻게 다를까요? 오늘은 저가형 태블릿 거치대와 고가의 태블릿 거치대 두 개를 놓고 비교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보통 저가의 태블릿 거치대들이 이렇게 안에 스프링이 들어있어서 태블릿을 잡아주는 방식으로 고정을 하는 반면에 지니비 패드 바이미 아이패드 거치대는 시중에 많이 파는 태블릿 거치대들과 다르게 자석으로 되어 있는데 철썩 붙고 잘 떨어지지 않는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사천 가우스의 강력한 자력을 갖춘 자석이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가형 태블릿 거치대는 사실 뭐 디자인은 그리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고 그냥 저렴하기 때문에 싼 맛에 쓰는 거라 판매자도 구매자도 디자인에 큰 신경을 쓰지도 않았을 뿐더러 다 똑같이 생겼고, 이 지니비 패드 바이미 거치대는 내 예쁘고 소중한 아이패드에 걸맞게 투박하지 않고 예쁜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그냥 이렇게 놔뒀을 때도 뭔가 인테리어적으로 조화를 이루도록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나는 제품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저가형 태블릿 거치대들은 이 각도 조절이 쉽지 않고 얼굴에 부딪힐까봐 걱정도 좀 되고 그랬는데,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이 제품은 거의 이 년 가까이 쓰고 있는데 안에 들어있는 스프링이 늘어나면서 약간 헐거워진 탓에 다칠까봐 진짜 좀 불안불안한 상태였습니다. 근데 지니비 패드 바이미는 마그네틱 방식이라 스프링이 늘어날 일도 없고 각도 조절도 쉬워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집 침대 밑에 틈이 엄청 좁아서 기존의 태블릿 거치대는 받침대를 침대 밑에 넣는 건 상상도 못했는데, 지니비 패드 바이미 거치대의 사각 받침대는 엄청 얇게 만들어져서 좁은 침대나 소파 밑에도 쏙 넣을 수 있도록 제작되었다는 점도 아주 좋았습니다. 조립도 아주 간단해서 여성분들도 쉽게 조립할 수 있을 듯 하고요. 저도 이거 조립하는데 한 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원래 모든 제품들이 역체감했을 때 피부에 확 와닿는다고 하잖아요. 진짜 지니비 패드 바이미 쓰다가 삼만 원짜리 다시 쓰라니까 진짜 못 쓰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치대 한번 사면 스프링 늘어날 때까지 쓰는 건데 스프링이 없으니까 이거 뭐 평생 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사면 몇 년 이상 쓰는 건데 기왕 사는 거 좋은 거 사서 오래오래 쓰는 게 더 경제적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 달아놓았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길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